어, 특검에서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 이 취지 자체를 사일구 혁명 이후에 이룬 민주주의를 사십 년 후퇴시킨 조치였다.
음.
지난 비상계엄이. 윤석열 피고인은 민주주의의 후퇴가 아니고 야당의 입법 폭거에 대한 경고형 계엄이었다. 비슷한 논리 계속 해오던 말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는 내용들이 보여요.
네, 네.
사람들이 나한테 자꾸 연락을 끊는다. 변호사 구하기 힘들다. 정치적 수사인 거 이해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. 변호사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있다. 나는 고립무원 상태다. 나는 혼자다.
음.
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실제로 이번에 그 선임돼 있는 변호사들 명단이 쭉 나오는데 윤갑근 변호사가 안 보이더라고요.
음, 모습을 안 보이는데 이 명단에서도 빠진 거고, 제가 그냥 듣기로는 김건희 씨도 변호인 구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하고.
그렇고요. 음. 그리고 윤갑근 변호사는 아예 명단에서 이름도 빠졌고, 음. 그리고 친구라고 알려져 있었던 그 탄핵 국면에서는 계속 정면에 나섰던 석동현 변호사 없죠 지금.
음, 없죠, 없죠.
예. 그 외로운가 봐요.
여기서 이제 핵심은 하나예요. 너네 지금 영장 뭐 실질심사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 끝난 것 같이 보이지?
음.
이제 너네들하고 우리하고만 싸우면 되는 것 같이 보이지? 아니야. 너네들이 만약에 윤석열이 그렇게 앞으로 많이 남아있는 건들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이고 정확한 증거 같은 것들을 니네가 가지고 온다면 내가 너네들에게 뭐 수사 방해죄니 주민등록번호 뭐 유출한 게 잘못이라느니 이런 건 내가 얼마든지 조절해 줄 수 있어.
음. 어찌 보면 이제 변론의 의지를 꺾는.